이게 홍매랍니다. 이렇게 이 꽃이 가지에 타닥타닥 붙어서 이렇게 피어요. 열매도 벌, 붉은 색깔이 있는 매화입니다. 매실. 올해 꽃이 엄청 많이 폈네요. 벌써 꽃이 어, 지고 있어요. 벌써 수정이 됐나 봐요. 저기 위에 수정벌이 있네. 와, 우와, 아, 꽃이 엄청 많이 있죠? 이렇게 꽃이 많으면 또 열매가 조금 잘더라고요. 그래도 올해 또 음, 매실 엑기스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